오늘 밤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아모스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아모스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육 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앙 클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같이 봅니다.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받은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아멘.
아멘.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는 죄를 깨닫게 만들고 죄를 회개시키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회개 없이는 성령 충만이 일어나지를 않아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를 지적하시고 회개케 하시는 모습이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서도 죄인 줄 모르고 죄를 짓는 사람도 있고 뻔히 죄인 줄 알면서도 죄를 짓는 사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회개해야 죄 사함 받고 회개해야 천국 갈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회개 없이 죄 사함 받지 못하고 회개 없이 천국 갈 수 없다.
회개 없이 죄 사함 받지 못하고 회개 없이 천국 갈 수 없다.
믿습니까?
아멘.
죄 회개가 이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죄를 가지고는 천당을 못 가기 때문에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첫 번째 설교 제목이 뭐 있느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회개해야 천국 가기 때문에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 제목, 세례 요한의 첫 번째 설교 제목이 회개하라고 외쳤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왜 보배피 다 쏟으시고 우리 위해 죽어주셨느냐? 우리 죄를 속량해 주시기 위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아무리 십자가에 죽어주셨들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죄가 그대로 있고, 예수 믿지 아니하고는 회개하지 아니하고는 하늘나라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아모스가 활동하던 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의 통치하에서 솔로몬 시대에 버금가리만큼 나라가 아주 부강했습니다. 영토도 솔로몬 시대와 같았고 경제도 번창하여 겨울궁, 여름궁, 그리고 상하궁을 건설해서 마음껏 사치할 만큼 그렇게 살았어요.
자, 아모스 삼 장 십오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겨울궁과 여름궁을 치리니 상하궁들이 파괴되며 그 궁들이 무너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여름궁이 있고 겨울궁이 있고 상하궁이 있으면 좋은데 문제는 뭐냐? 믿음 있을 때의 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줄 믿습니다. 믿음 없는 부는 못하느냐? 오히려 죄를 많이 짓고 자기만 위해서 살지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믿음의 사람은 짧은 나그네 인생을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의 제일된 본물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 있기 때문에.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며 멸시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그 말이 뭐예요? 그들이 절기에 모였어요. 절기를 지킨다고 모이고 성회로 모였지만은 그들의 모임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절기도 바로 지켜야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단순히 모여가지고 자기들끼리 즐기고 자기들끼리 먹고 마시고 그거로 끝나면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어요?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신본주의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인본주의가 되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중심이 될 때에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갈 수가 있는 거지요. 그들이 제사를 드린다고 하고 절기를 지킨다고 했지만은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제사가 아니고 절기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사회 질서가 무너지고 도덕적으로 파괴되었습니다. 오늘날 또 우리나라뿐만 우리나라도 굉장히 풍요로운 나라, 잘 사는 나라입니다. 물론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 겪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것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뭐냐? 너무 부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고 죄 짓는 것보다는 좀 고생해도 하나님 가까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 그럽니까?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찾고 고난 가운데 믿음 생활 잘하고 고난 가운데 아름다운 발자취를 남긴다면 그것이 더 멋있는 건데, 부유해가지고 흥청망청 먹고 마시고 허랑방탕하고 죄 짓고 살면 그게 하나님 영광을 가리고 더 많은 죄를 짓고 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죠. 그러면 이스라엘의 죄가 무엇이었느냐? 첫째는 사회 정의를 어지럽힌 죄. 사회 정의를 어지럽혔어요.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은을 받고 의인을 팔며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아모스는 당시에 이스라엘의 죄 첫 번째 죄가 뭐였느냐? 은을 받고 의인을 팔아먹었다.
정말 그들의 죄가 은을 받고 돈을 받고 의인을 팔아먹은 죄. 당시 이스라엘은 부강했지만은 나라의 사회 질서가 무너져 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재판에서 정당한 시비를 가리기보다는 돈을 받고 부정한 불의한 재판을 했다는 거죠. 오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돈 있는 사람이 돈 갖다 주면 억울한 사람을 갖다다가 그냥 갖다다 그것을 풀어주지 아니하고 억울한 사람을 갖다가 감아 주어 버리는 그런 일들이 자행됐다는 거죠. 재판에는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억울한 자의 통곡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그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고 작정하신 거예요. 우리의 말과 행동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저울질하십니다. 저울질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어디서 무슨 말을 하든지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되는데 얼마나 공의로운 말이냐, 얼마나 정직하냐, 얼마나 하나님을 위해서 있느냐, 그것이 굉장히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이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할 날이 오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죽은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대에 다 서는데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러분, 우리가 심판대 앞에서 칭찬 듣도록 살아가십시다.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책망 들을 것 같으면 빨리 회개하고 고쳐야 돼요. 고집 하나님 앞에 똥고집 부리면 안 돼요. 회개할 것 있으면 회개해야 되는데 자존심 때문에 회개도 안 하고 고치지를 안 하면 하나님 앞에 가서 여지없이 책망 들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버리고 마는 거죠. 사십 년 전에 제가 울산에 내려와 가지고 전도사 때에 남부경찰서 구치소, 지금, 지금 저쪽에 구치소처럼 따로 있는 게 아니고 남부경찰서 안에 구치소가 있었, 구치장이 있었어요. 구치장에 설교하러 갔더니 일 층에 이 층에 사람들이 꽉 찼는데 삼백이십 명이 일 층 이 층에, 그래서 설교 예배 시간이니까 모두 나를 보고 다 앉았어요. 전도서 십이 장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그 설교하면서 여러분, 여러분을 재판하는 판검사도 하나님 앞에 가면 재판받습니다 했더니요, 아멘.
우리 교회 교인들 아멘은 저리 가랍니다. 얼마나 소리 지르면서 아멘 하는데 내가 놀랄 뻔했어요. 자기들이 잘못해서 취조받고 재판받는 것은 생각도 안 하고 판검사가 재판받는다 하니까 그렇게 좋아가지고 아멘 그러던데, 여러분 판검사만 재판받습니까? 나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야 합니다. 심판받을 준비 잘 하십시다. 죽음 준비 잘해야 되고 심판받을 준비 잘해서 주님 앞에 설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아 주께로부터 칭찬 상급받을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하다가 주님 앞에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회 재판도 잘해야 되지만은 노회나 총회 재판도 바르게 잘해야 돼요. 우리 총회가 몇 년 재판을 좀 불의하게 했어요. 그래서 노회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데가 있었어요. 제가 총회 임원한 사람이 재판국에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데 왜 재판국에 들어가느냐? 총회 재판이 썩으면 총회가 썩는 거예요. 총회를 좀 바르게 하려고 제가 재판부에 들어가서 재판국장이 되었습니다. 부원들한테 누구든지 누구든지 봐돌라고 봉투 받으면 그 사람은 아웃이다. 재판부에 못 들어온다. 그래서 누가 부탁을 하든지 안 하든지 간에 재판은 하나님 앞에서 공정하게 해야 되니까 우리 총회가 살아야 되고 교회들이 살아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재판을 정말 깨끗하게 했습니다. 보통 총회 재판국은 금요일 날 오전 열두 시 되면 딱 마치는데 금요일 오전에 재판국 보고가 나오든지 목요일 저녁에 재판부 보고가 나오는데 화요일 저녁에 재판국 보고를 했는데 하나도 노회로 환부시킨 것이 없이 그대로 다 받아줬어요. 총회가. 왜? 재판을 바로 한다는 소문나고 바르게 하니까 알잖아요, 사람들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 재판이 굽어지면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재판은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 재판, 노회 재판, 총회 재판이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야 되고, 그래야 교회가 정화되고 총회가 정화되고 바로 서갈 수가 있는 겁니다. 국가에 하나님의 정의가 흘러내려야 되고, 교회에 하나님의 정의가 흘러내려야 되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정의가 흘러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 중에 하나가 뭐였느냐? 사회의 정의가 어지러워지고 흩어져 버렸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말씀 위에 굳게 서야 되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서 공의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정의가 강같이 흐르는 그런 우리 심령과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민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스라엘 죄가 뭐였느냐? 경제적 탐욕의 죄입니다. 경제적 탐욕의 죄. 육 절 하반절에 신앙 컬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넘겨줬다, 팔았다. 칠 절 상반절에 보니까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머리 속, 먼지 속에 발로 밟았다. 여러분, 힘없는 자의 머리를 갖다 먼지에다가 밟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만큼 그 시대에 사회가 제약이 넘쳐났는데 경제적인 탐욕 때문에 신앙 할례를 받고 가난한 자를 넘겨주는, 팔아먹는 그런 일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풍요와 안락을 싫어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풍요와 안락을 제공하는 돈을 모으기 위해서 안간 힘을 쓰는데, 그러나 칼빈이 말한 것처럼 정당한 노력의 대가로 주어지는 것이어야 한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죄를 범한 아담 하와에게 식물을 주시면서 땀을 흘려야 먹고 산다 그랬어요. 그 다시 말하면 땀을 흘리면서 정당하게 벌고 정당하게 쓰라는 겁니다. 재물이 내 거라고 해서 잘못 써도 안 되고, 재물을 써도 바로 써야 되고 벌어도 바르게 벌어야 될 줄 믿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땀을 흘리면서 일해야 먹고 산다는 것을, 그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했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사람이 우선, 사람이 우선이 아니라 돈이 우선되면 안 되고 물질이 우선되면 안 되는 겁니다. 비인간적인 행위와 가난한 자들의 작은 것까지 빼앗아 버리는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에게 좀 나누어야 될 줄 믿습니다. 베풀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와서 좀 돈을 잘 버는 사람이 있고 못 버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가 이, 이 세상에 살 때에 자비를 베풀고 선한 일 하는 그것이 하늘의 상급이 되기 때문에 하늘의 상급을 쌓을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되지요. 출애굽기 이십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이웃의 집을 탐내도 안 되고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을 탐내도 안 되고 이웃에 있는 것을 탐내면 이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아요. 그러므로 성경은 탐내지 말라 그랬는데 지나치게 욕심이 앞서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물질에 지나친 욕심 부리지 말고 좀 하나님이 주신 것 가지고 나누면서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는데, 경제적인 탐욕의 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부당하게 벌고 부당하게 쓰는 것이 아니라 정당하게 벌고 정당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우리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성도덕의 타락의 죄입니다. 사람이 먹고 살만하면 뭘 타락하느냐? 성적으로 타락해요.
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힘없는 자의 머리를 티끌 먼지 속에 발로 밟고 연약한 자의 길을 굳게 하며 아버지와 아들이 한 젊은 여인에게 다녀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며. 이 말이 뭐예요? 한 기생한테 아버지도 가서 잠을 자고 아들도 가서 잠을 자고. 여러분, 가정이 있으면은 어떻게 해서 젊은 여자에게 빠져가지고 아버지도 그렇게 하고 아들도 그렇게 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성적인 타락을 여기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거든요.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 이름을 더럽히는 행위를 하지 말고 방탕하지 마시기를 축원합니다. 방탕이 뭐냐? 이 몸이나 시간이나 물질을 남용하는 것, 잘못 쓰는 것이 그게 방탕입니다. 물론 술을 마시거나 담배하거나 마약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몸을 더럽히는 것도 방탕이지만은 하나님이 주신 건강, 이 몸을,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잘못 쓰는 것, 남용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방탕이에요. 성도덕의 타락은 인류의 멸망을 불러왔는데 소돔 고모라 성이 성적으로 타락하다가 유황불로 완전히 타버렸습니다. 사백 미터나 타고 내려가가지고 죽음의 바다, 고기 한 마리 못 살고 풀 한 포기 못 사는 사해 바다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폼페이가 성적으로 타락하다가 화산재가 와서 덮어서 완전히 거기 사람들이 죽어버렸습니다. 성적으로 타락하면 심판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로마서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하매 남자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동성연애가 얼마나 큰 죄악이라는 것을 성경이 말씀하는데, 남자가 남자로 여자가 여자로 더불어 음행하는 일을 하면 이게 성적 타락이고 동성연애예요. 사람이 타락하기 시작하면 결혼해가지고 순리로 여자를 쓰고 남자를 쓰고 아름다운 사랑 안에서 맺어져야 될 것이 불의하게 자기의 성욕 때문에 죄를 짓는 이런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죠. 예레미야 이십 장 십 절부터 한번 또 읽어보시겠습니다. 레위기, 레위기 이십 장 십 절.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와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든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자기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자기의 장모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인즉 그와 그들은 함께 불사를 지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남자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도 그 짐승도 죽일 것이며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그들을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봐요. 얼마나 성적으로 타락했으면 아버지의 아내라는 것은 자기 친어머니가 아니고 계모일 수도 있는데 계모든 친어머니든 성적으로 타락할 수 없잖아요. 여기 성적으로 타락했을 때에 둘 다 죽이라. 짐승과 교합하면 짐승도 죽이고 사람도 죽이라. 동성연애하면 동성연애자도 죽이라. 우리가 성적으로 타락하면 세상까지도 더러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중요한 것은 도덕적인 이 성도덕의 타락을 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는데, 어거스틴이 사 세기에 예수 믿고 바울 이후에 신학을 가장 잘 접대성한 사람인데 암브로시우스의 설교를 듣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전에 그는 인생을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대학 시절에 쾌락과 정욕의 노예가 되어서 십팔 세에 며칠 전에 말씀드린 사생아를 낳았고, 급기야는 잘못된 진리 추구에 사로잡혀서 혼합 이단 종교인 마니교에 빠졌는데, 마니교는 방탕을 합리화하는 이단이었습니다. 방탕은 인간의 가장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능임을 강조하는 마니교 교리에 심취돼 가지고 죄의식도 없이 죄를 짓는 그런 방탕에 빠졌던 어거스틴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성령이 강하게 그를 강타함으로 거꾸러지고 회개하고 죄를 끊어버리고 돌아와서 성 어거스틴이 됐어요. 방탕한 어거스틴이 성 어거스틴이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만나면 죄가 청산될 줄 믿습니다. 죄의 줄을 끊어버리고 정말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그런 아름다운 도구가 되었는데, 정말 우리도 중요한 것은 이 시대에 성적으로 타락하는 이 시대에 음란죄에 물들지 말고 구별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더럽힌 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제사를 더럽히고 예배를 더럽힌 죄. 자, 팔 절 말씀 한번 또 읽어보시겠습니다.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모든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우며 그들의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니라.
모든 제단 옆에서 정당 잡은 옷 위에 누웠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난한 자를, 가난한 자가 돈 빌려가지고 정당포에 옷을 맡겼으면 저녁에는 옷을 돌려주라 그랬어요. 왜 돌려주라 그러냐면 가난한 사람은 그 옷이 저녁에는 이불이 되는 거예요. 그 옷 한 벌 있는 것을 정당 잡혀주면 저녁에는 추위에 벌벌 떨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돌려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왜냐하면 그는 한계에 다다른 극빈자이기 때문에 옷을 돌려주지 않으면 덮고 잘 이불이 없기 때문에 밤이 되면은 옷을 돌려줘라. 돈을 갚지 않더라도 옷을 돌려주면 그가 밤에 덮고 자면서 돌려준 것이 고마워서 하나님 저 아무개 씨에게 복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했을 때에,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겠다고 성경은 말씀하지요. 팔 절 하반절에 저희 신의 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심이라. 하나님의 전에 나올 때에 회개할 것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데 예배 드린다 그러면서 포도주에 취해가지고 술에 취해가지고 있으니 그들이 제사가 예배가 바르게 됐겠어요? 물론 술 마시는 사람도 교회에 나와야 되고 담배 피우는 사람도 나와야 되지만은 여러분 다 끊고 교회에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믿음이 들어가면 끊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오래 교회를 다닌 사람들이 술에 빠지고 포도주에 빠져가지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고 하니 예배가 제대로 됐겠느냐 그 말이에요. 가인의 제사를 하나님이 분명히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의 제사를 하나님이 받으셨습니다. 교회 와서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이 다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회개할 것 회개하고 마음이 정결해야 되는데 마음속에 죄악을 품으면 하나님이 그 제사를 안 받으신다 그랬어요. 그 예배를 안 받으시겠다 그랬어요. 아무리 하나님의 찬송을 부르고 유수 같은 기도를 올리고 그럴지라도 죄를 가지고 기도하고 죄를 가지고 찬송하면 하나님이 그 찬송, 그 기도 기뻐받지 않아요. 죄를 가지고 아무리 헌금을 많이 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그 헌금 기뻐받지 않는 겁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함으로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찬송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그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으셔야 됩니다. 회개할 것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하면서 예배해야 하나님이 그것을 우리가 기뻐 받으시는데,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면서 성전에는 잘 올라 나오기는 하는데 죄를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제사가 하나님께 올라갈 수가 없고 기도가 응답될 수가 없는 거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순종이 없으면 교회 와서 아무리 잘한다고 할지라도 그게 하나님 기쁨이 안 돼요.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죄를 서로 고해라. 이 말이 뭐예요? 죄를 회개해라. 죄를 버려라. 죄를 고하고 버리고 기도하고 찬송할 때 하나님 받으시기 때문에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회개하고 말씀대로 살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 기도를 기뻐 받으신다. 그래서 우리가 도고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하면요, 정말 말씀대로 살고 회개할 것 회개하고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면요, 하나님 그 기도 들으시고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일을 성수하면서, 주일날 또 우리가 아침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저녁 예배, 원래 구약에는 아침 소제 저녁 제사 아닙니까? 우리가 낮 예배 드리고 저녁 예배 드리는 것이 주일 성수를 온전히 할 수 있는 예배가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데, 내가 깨어있지 못하면 주일날 다른 볼일을 보러 간다고 그러다 보면 주일을 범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주일 성수를 가르치시기 바랍니다. 주일날은 공부하는 것도 좀 쉬고 신앙서적 성경 공부하고 그래 해야 되는데, 주일날 또 세상 공부를 자꾸 쉬니까 열받아가지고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주일날 은혜 받고 쉬면서 그리고 다른 날 열심히 공부하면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전 예배 드리고 저녁 예배 드리는 것이, 이 저녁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오후 예배를 반대하고 저녁 예배를 고집하는 사람입니다. 울산의 몇몇 교회가 저녁 예배를 잘 드리고 있는 교회가 몇몇 교회가 있습니다. 왜 오후 예배를 갔느냐? 사람 따라가다니까 오전 예배 드리고 점심 먹고 돌아서 그냥 예배 드리고 그렇게 보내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일날 좀 쉬면서 또한 찬양 연습도 하고 또 주일 학교도 가르치고 그리고 저녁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우리가 저녁 예배 나오실 때에 좀 자녀들도 같이 데리고 오시기 바랍니다. 가족이 같이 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 저는 우리 애들 둘 키우면서 학교 공부할 때도 수요일 날 참석할 수 있으면 수요일 예배 참석을 시켰고, 그 다음에 주일 저녁 예배는 참석을 시켰잖아요. 이게 자랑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교역자는, 목회자는 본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우리 성도들도 그렇게 하자고 말씀하는 것이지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에요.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에 이 낮 예배와 저녁 예배를 잘 드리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여러분, 이제 코로나가 물러가면 교회 와야 되는데 코로나가 겁이 나가지고 교회를 못 나오고 교회가 무슨 코로나 온상지인 줄 알고 그렇게 자꾸 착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그건 정부가 티비가 그렇게 만들었고, 성경 한번 찾으시겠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겠습니다.
너는,
너는 산가서 내게 보이는 아무 곳에서나 번제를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의 한 지파 중에 여호와께서 택하신 그곳에서 번제를 드리고 또 내가 네게 명령하는 모든 것을 거기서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이 택하신 그곳. 우리 서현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이 택하신 곳이 서현교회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이제 실로 성막에서 그리고는 도피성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기도 하고 말씀을 배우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현재 우리는 교회에서 하나님이 구별시켜 놓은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교회에 와서 말씀 듣고 교회에 와서 성도들이 교제하고 천국에서 훈련받는 아름다운 장소에서 그런 훈련이 있어야 믿음 생활 잘하지요. 집에서 영상으로 드리는 것이 정말 예배가 하나님 정말 기뻐 받으시는 참된 좋은 예배냐? 좋으면 예배면 그거 해야 되죠. 예배 드린다고 하다가 전화 오면 전화 받기도 하고 다른 데 시선이 팔리고, 어떤 장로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처음에는 집에서 영상 예배 드릴 때에 양복 입고 넥타이 딱 매고 예배를 드렸는데 몇 주가 지나니까 양복이 안 입고 넥타이도 안 매고 잠바 차림으로 하다가 그 다음에 되니까 어느 날은 파자마 차림으로 침상에 앉아가지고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이 얼마나 간사한지 얼마나 환경의 동물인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집에 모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죄를 회개하고 버리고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됩니다. 결론을 짓습니다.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 사회의 정의를 어지럽힌 죄, 재판을 굳게 한 것, 경제적으로의 탐욕의 죄, 성도덕의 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더럽힌 죄, 이런 죄를 멀리하면 하나님하고 가까워질 줄 믿습니다. 이런 죄악을 멀리하면 죄의 줄을 끊어야 믿음이 전진하고 성장하고 올라가는 아름다운 성도가 될 수 있기에 저희 모든 성도가 이런 죄를 버리고 믿음 위에 굳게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